내가 뭐 육천이 있으면 세 번을 이천, 이천, 이천 세 번 했습니다. 대부분 매매가 이렇, 이렇죠. 그럼 이거는 여기서 안 됐으면 그냥 끝이야. 그냥 무조건 손절밖에 없어요. 어? 천만 원 정도 까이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 개인들이나 일반 한 사람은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지만 기관이나 외국인들, 헤지펀드 회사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시스템으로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베팅을 하고, 그러니까 양매도 전략은 또 있어요. 다른 게. 그러니까 그거를 아시, 그러니까 제가 계속 이렇게 이 얘기를 해드리는 건 투자를 할 때 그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대박을 벌려고 한다. 이해돼요? 무조건 적게 사요. 제가 <clears throat> 이거는 실제 그건데 제가 그 데모 계좌를 많이 돌릴 때, 그러니까 뭐 일억짜리 계좌가 되게 많았었어요. 뭐 계좌가 있는데, 그러니까 몰빵을 하는 계좌, 예, 뭐 천만 원, 오천만 원, 뭐 이천만 원 계속 넣는 계좌가 있고, 그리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청산하는 계좌, 이렇게 모의로 돌리는 계좌 많을 거예요. 그리고 하루에 뭐 그러니까 일 퍼센트, 백만 원, 이백, 일억 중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 넣었던 계좌, 그리고 물리면 뭐 백만 원 이렇게, 이렇게 넣었는데 물렸다. 그러면 이백 이렇게 넣고, 물렸다. 삼백 이렇게 넣고, 물렸다. 사백 이렇게 넣고, 이런 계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가장 수익이 많은 계좌는, 많이 났던 계좌는 이것도 이것도 이거 두 배가 금방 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절반으로 깎이고, 이것도 아니고 이 계좌는 거죠. 이게 삼 개월 사이에 육 개월이고 육 개월 사이에 일억 계좌가 삼억이 됐어요. 백만 원씩만 샀는데. 다들 안 믿죠? 안 믿으세요. 근데 저희 회사나 저희 업계 사람 이걸 믿어요. 어, 그게 가능하니까. 이때는 매매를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경우는 시가랑 종가밖에 안 해요. 종가에 처음에 백을 사요. 응, 백을 사. 일억 정도 백을 사. 그 다음에 점심시간 한번 봐. 뭐 이게 백오십이 됐어. 어. 그러면은 오십 청산해. 그리고 백을 다시 만들어. 이런 식이 되고, 점심시간에 계속 백이야. 뭐 팔십 됐어. 이건 그냥 버틸만 또 버텨. 그런데 청산이 안 됐어. 근데 손실해서 팔십 됐어. 그러면은 이렇게 만드는 그랬죠. 여기에 플러스 이십으로 해서 백을 만들고, 그 자리를 봐서 이거 이 대 일 자리인지 일 대 일 자리를 보고 뭐 백을 만, 백을 사거나 오십을 사요. 반대쪽. 이런 식으로 하세요. 그리고 시가에 봤어. 올라갔어. 두 개가 다 플러스면 청산해. 아니면 둘 다 물렸어. 그럼 이렇게 또 이백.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구축하면은 갭으로 먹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수익이 많이 나오죠. 예. 그럼 이게 하루 이, 삼 포인트, 삼, 사 포인트를 먹게 되고 손실이 없게 되니까 예. 일억이 육 개월 사이에 삼억이 되더라고.
선물로 했는데 그래?
아니요, 옵션으로.
옵션.
예. 선물로만 넣는 계좌는 따로 있었어요. 선물만 해서 예.
그럼 글로 양매수가 된 거네.
그러니까 처음엔 양매수 아니죠. 들어갈 때 처음에 들어갈 때 양매수가 아니고 한 다음에 포지션 청산하면 헤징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하면은 뭐 반대 비율에 따라서 이백 넣고 백 넣고 양매수는 아니고, 그리고 제가 말했던 게 그거예요. 단가가 떨어지니까 이렇게 되면 또 다 청산이 되면 다시 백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버티세요. 그런데 이런 거, 아 이거 좀 알았어. 아는 애들은 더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사고 싶거든요. 그래서 사고 싶죠. 아 내가 방금 사, 샀어야 되는 타이밍 같은데? 근데 안 샀어. 그런데 샀으면 벌었어. 그렇죠. 그런데 기다리라 그러니까 아, 한 번은 기다렸어. 이게 두세 번이 더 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미치는 거죠. 아 이제 샀어야 되는데. 다들 그러시잖아요. 아 내가 요때 샀으면 요 타이밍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자기랑 자기 예측이랑 맞는 게 안 좋은 거예요. 맞는 게. 맞으면 재수가 없는 거야. 예. 제 이것도 <clears throat> 다들 경험을 겪어봤지만 제가 주식을 처음 할 때 그러시잖아요. 뭐 뭐 모르고 안 하다가 뭐, 뭐 좋은 주식 있다 그래갖고 뭘 한 백만 원 넣었어. 그런데 뭐 몇 달 사이에 보니까 이게 어 이백이 됐어. 어 돈 벌었네. 꼭 다 내 때 그만 샀으면 됐어. 그렇죠. 예. 근데 그리고 이랬으면 더 나은데. 아니면 이거 이게 이렇게 했다가 어 했는데 이게 저 오십만 원이 됐어. 이러면 안 하잖아, 주식을 아예. 아예 안 하지. 이랬으면 좋은 거야. 근데 재수없게 벌었어. 이백을 벌었어. 그 밑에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 아시잖아요. 어? 아니 이게 오백만 원이었어. <laughs> 아시죠? 이게 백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네? 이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래갖고, 아, 근데 무섭다는 소리를 하니까. 하니까, 아, 그래, 오백만 원 넣고, 요걸 한번 더 넣어보자. 넣었는데, 며칠 사이에 이게 삼백이 넘어갔어. 어, 삼백에 청산했어. 청산했는데, 나중에 뭐 일주일 돼보니까 이게 천만 원이 되는 거였어. 이러면 사람이 환장하지. 그렇지. 아이, 들고 있을까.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때부터, 어? 그리고 이게 두세 번 맞아요. 맞으면 재수가 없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틀리면은 거기서 그만하면 돼. 맞으면 어? 내가 잘하나 보다. 그렇죠. 여기서 그 생각을 해요. 내가 잘하나 보다. 다들 그러시잖아요. 내가 잘하나 보다. 어? 내가 잘 맞는데? 잘하나 보다. 그럼 이제 삼백 갖고 안 되겠는데?
음.
삼천 갖고 내가 전업을 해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비극의 시작이잖아요. 그렇죠. 난 천만 원 갖고 해볼까? 이런 비극이었어요. 이게 일억. 아, 안 돼. 본전. 이때부터 본전. 본전이야. 본전 생각. 그럼 참 <clears throat> 천만 원 갖고 잃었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물렸을 때 천만 원이 물렸어. 근데 이 바닥 계속 물타기 하다가 마지막 바닥이 못 샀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있다가 물타기 하다가 마지막 바닥이 여기서 천만 원만 더 있었으면 이게 본전이 갖고 털리는 건데. 근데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니까 그렇게 되거든. 가격을 보니까. 그러면 아, 내가 돈이 없어서 어, 잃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그럼 이제 원금을 삼천 원 늘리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다가 연봉을 잃게 되죠. 저도 이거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알아요. 대학교에서 막 등록금 잃어보고 뭐 연봉 잃어보고 이런 걸 다 겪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그럼 이제 찾아피는 거야. 집. 이러면 할 수 없어. 다, 다 이 과정, 다 이 과정이에요. 이거는 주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 과정이에요. 이 과정은, 이 과정을 겪는 게 삼 년에서 오 년이라는 거죠. 일, 이 년 사이에 겪는 사람도 있고. 예. 다 이 과정이에요. 다 과정. 그리고 아예 주식을 손대지 않겠, 하지 않겠다. 이런 건 이제 다행인 건데 거기서 계속 이 본전 생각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다 그 얘기예요. 본전! 본전만 어떻게 됐으면 그만하겠다. 절대 본전이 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깡통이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강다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예. 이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건 단잖아요. 왜? <clears throat> 재수가 없었어. 벌었어. 처음에. 전 처음부터 잃었거든요. 음. 처음에 할 때부터 잃었어요. 어. 그래갖고 왜 이런다 생각해서 저는, 그래갖고 저는 그 주식하는 사람한테 이야기 많이 들어서 원금을 절대 늘리지 말라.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원금을 늘리려면 어떤 거냐면 이게 원금이 계속 늘어나는 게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 <clears throat> 강의 중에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되게 고수세요. 제가 봤을 때. 제 정회원 중에서 얼마 전에 가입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분이 진짜 고수, 제가 봤을 때 고 마인드가 고수예요. 그걸로 저는 고수나 중수나 이런 걸 판단해요. 자기 오백 갖고밖에 안 한대요. 옵션 그 증거기 오백이니까. 근데 벌면은 인출을 한대. 그래서 증거금은 다시 계속 오백. 원금은. 잃으면 잃은 만큼만 뭐 내가 사백오십 됐어. 잃은 만큼만 플러스. 이래서 다시 오백. 네. 이렇게 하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러면은 연봉이나 어때 날아갈 일도 없고 집 잡모 다 필요도 없고 차가 날아갈 일도 없고 소주 마시고 한강에 갈 일도 없으세요. 예. 근데 대부분 이렇게 안 하죠. 이걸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백만 원 했을 때 오십만 원 잃었어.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오십만 원에서 다시 백만 원을 만드는 거죠. 아니면 정말 고수들은 이 오십만 원이 다 잃을 때까지 아예 돈을 넣지 않아요. 다시 백만 원을 채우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제가 우리는 그 힘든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그래야만 한다는 걸 알고, 어, 그리고 대부분의 다른 분들이 그 과정을 겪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는 돈을 잃어버, 이게 주식 투자나 이게 투자라는 게 그래요. 돈을 잃어보지 않고 자기가 겪어보지 않으면 이게 뭔 말하는지 끄덕이지 않으신다는 거죠. 에? 난 아닐 거야. 그렇죠. 이거 잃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다니까? 이게 어떤 거라는지 다 끄덕이잖아요. 이거 안 잃어본 사람은 절대 몰라. 이건 진짜. 얘기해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죠. 응. 이건 자금관리법인데 다른 얘기.
나중에 하실 때 처음에 하실 때 이렇게 하세요. 만약에 천만 원을 파신다. 그럼 내 돈이 없어도 제가 말씀드린 이건 정확해요. 이거는 어느 누가 와도 전 세계 사람 누가 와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돈이 적어서 이러시는 게 아니에요. 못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자기 잘못이 자기 잘못. 어. 돈이 적기 때문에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예. 전 백만 원 갖고 어? 몇 천만 원 만들어 봤다니까. 돈이 적기 때문이 아니에요. 천만 원이 적기 때문인 게 아니라 자기 매매 스타일이 자, 잘못됐기 때문에. 제가 말씀, 매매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예, 말씀드렸죠. 변곡점 알고 싶다. 고점 저점 어떻게, 다들 모르. 고점 저점 어떻게 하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몰라요. 이거는 그걸 알고 있는 걸로 그렇게 매매하면 결국엔 다 털리니까. 뭐 한 달에 뭐 이백 퍼센트 수익을 난다. 뭐 이런 사람 있어요. 제가 이걸 이렇게 돌려봤어요. 이렇게 이런 하루에 십 퍼센트 수익 나게끔 해서 이백사십 이렇게 돌려봤거든요. 일 년 그때 일 년에 백억인 백억, 백억 정도예요. 백억 배. 예, 이런 식으로. 내가 일억 갖고 하면 백억을 버는 거야. 그렇죠. 이, 삼 년만 하면 우리나라 산다니까. 그렇죠. 일억 갖고 백억을 벌어요. 이게 일 점 일공인데 이게 그렇게 되니까. 예, 동일한 게 이런 건데 대부분 이렇게 하시잖아요. 대부분의 옵션 하시는 분들 대부분 좀 모르시는 분들이 대박을, 대박을. 어. 어? 다들 뭐 문자 오는 거 다 그렇잖아요. 급등주 대박. 대박은 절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그거 다 사기꾼이야. 그거에서 했다 하도 성공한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예. 상따? 저도 사, 처음에 주식까지 상따를 했었어요. 그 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들어가는 거. 결국엔 물려. 상따에서 한 번 물리죠? 주식시장에 그런 게 있잖아요. 점마 칠 일을 맞아보지 않으면 주식 <laughs> 어? 을 논하지 마라. 이런 게 있잖아요. 점마 칠 일만 정신 혼미 좀 몇 번 맞아봤거든요. 예. 막 십 일 이런 거 맞아봤어. 정신 혼미. 이거는 뭐 은행도 전화 오고 연봉 날리고. 그때는 어쨌든 돈을 너무 많이 잃기니까 뭐 어떻게 뭐 손절 뭐 팔리질 않으니까 손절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뭐 그런 거지. 멍해지는 거. 내가 이게 이렇게 돼. 그렇게 된다니까. 예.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안 돼. 대부분 모르지만 적게 베팅하고 조금씩 매일 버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에. 그런 걸 하려면 이 기법들을 알아야 되는 거죠. 방향이 아니라 내가 말씀드렸죠. 시장 예측은 백 퍼센트 정확할 수가 없어. 절대로.